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아직 터키의 이스탄불입니다. 오늘 이제 길었던 이스탄불 여행을 마무리하고 야간 버스로 이즈미르로 이동하려고 합니다. 자, 그럼 이즈미르로 가보시죠. Let's go. 도시를 이동하는 버스를 타기 위해서 버스 터미널로 가려면은 버스를 총 2번 타고 이동해야 됩니다. 탁심 광장 쪽에서 첫 번째 버스를 좀 타서 이동할게요. 자, 첫 번째 버스가 왔습니다. 50N. 갈아타야 되는데 지금까지 이스탄불에 있으면서 비 온 적이 없는데 왜 비가 오는 거죠? 그것도 상당히 많이 오네. 그래도 다행히 버스 갈아타야 되는 곳에서 비가 멈췄습니다. 야, 그렇게 쏟아지다가 한 30분 만에 멈췄네요, 비가. 제가 지금 가는 버스 터미널은 알리베이 코이라는 버스 터미널이고 에센느라는 터미널도 있는데, 근데 에센느에서 버스가 출발해서 알리베이 코이를 들려가지고 알리베이 코이에서 똑같은 버스를 타도 알리베이 코이에서 타는 게 좀 더 저렴합니다. 여기에서 TM11번 아니면은 TM17번 타고 가면 됩니다. 이즈미르로 넘어가는 버스까지는 한 2시간 정도 남아있는데 이 버스 터미널로 가는 버스들이 막차 시간이 있기 때문에 미리 가 있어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택시 타고 넘어와야 돼요. 버스에서 내렸고 이제 여기가 알리베이 코이 버스 터미널입니다. 여기가 이제 버스 터미널 아니고 터키 도시 이동하는 거는 오빌렛이라는 어플 이용해서 예약하면 됩니다. 제가 타야 할 버스 회사께 왔습니다. 캔 이스탄불. 이게 가장 쌌어요. 525리라? 그러니까 한 15유로 정도 합니다. 버스는 예약할 때 좌석 2개, 그리고 좌석 1개 이렇게 있는 걸로 예약해야 좌석 폭이 넓습니다. 자, 이제 이즈미르로 이동할게요. 버스가 되게 신기합니다. 가는 길에 막 손에 무슨 액체 같은 것도 뿌려주고 물도 주네요. 뭐지? 기내식 같은 건가? 이렇게 기내식처럼 뭘 주네요. 신기하네. 한 3시간 정도 달리다가 여기 휴게소인가 봅니다. 마켓 입고 한 거 보니까 좀 휴게소 느낌 나죠? 근데 여기 화장실 요금 받을 것 같은데? 요금 있네. 10리라. 한 6시간 30분 걸려서 이즈미르 도착했습니다. 일단 버스 타고 숙소 주변으로 좀 이동해 볼게요. 터미널에서 아래층으로 내려오면은 버스 타는 데 있고, 저는 302번 버스를 타고 이동을 해야 합니다. 버스가 바로 왔네요. 타서 이동하겠습니다. 여기도 그냥 카드로 되는 건가?
아, 이스탄불보다 여기가 좀 물가가 더 저렴할 거라고 느껴지는 게 똑같이 contactless 카드를 찍었는데 여기는 19.50리라 나와요. 이스탄불은 25리라였는데 여기 현지인들이 버스 카드 사용하는 거는 17.50 똑같거든요. 근데 contactless 카드는 여기가 6리라가 더 저렴하게 찍힙니다. 그리고 여기 이즈미르가 터키에서 최대 항구 도시이자 터키에서 세 번째로 큰 도시라고 합니다. 숙소에다가 일단 짐 놔두고 씻을 수 있으면 씻고 나올게요. 확실히 물가가 좀 더 저렴하긴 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도너 케밥 50리라짜리 본 적이 없는데 일단 물가는 더 싼 것 같긴 한데 숙박비는 여기가 더 비싸요. 일단 숙소 도착했고 숙소 안에 고양이도 있고 닭도 있고, 뭐야 이거, 동물농장 온 것 같은데요. 사실상 지금 이즈미르에 대한 거를 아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터키 도시 한 네다섯 개는 들려보자 해가지고 동선상 맞는 도시들을 선택했을 뿐이거든요. 그래도 여기 숙소랑 가까운데 케머랄티 시장이라고 좀 괜찮은 바자르가 있다고 해서 거기로 이동하려고 합니다. 제가 아는 거는 여기가 더 물가가 싸다는 거밖에 지금 모르는데 통닭 한 마리가 100리라입니다. 3유로 정도? 아, 가격 정말 괜찮죠. 야, 그냥 이스탄불이 엄청나게 비싼 거네. 천국이구만. 여기가 아무것도 모르고 왔다고 해도 터키에서 세 번째로 큰 도시 아니겠습니까? 뭐라도 볼 게 당연히 있겠죠. 여기에서 조금만 가면은 셀축이라는 도시에서 조금 가면은 에페수스 신전이 있어요. 입장료가 한 6만원 정도 합니다. 사실상 그 입장료 내고 갈 정도는 아닌 것 같고, 혹시 모릅니다. 이렇게 얘기는 했지만 마음이라는 게 또 언제 변할지 모르죠. 갑자기 급 땡기면은 갈 수도 있습니다. 여기도 조그맣게 그리스 로마 신전 같은 유적이 있긴 합니다. 아고라 오렌 예리라는 고고 유적지인데 여기 들어가는데 입장료가 5파운드 정도 하는 것 같아요. 한 8천 얼마? 그리고 여기가 사실상 이렇게 옆으로 가면서 충분히 어느 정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6유로라고? 안 가, 안 가. 진짜 다 보면서 걸어갈 수 있습니다. 굳이 들어가지 않아도 괜찮다. 자, 이제 여기가 케머랄티 바자르 도입 부분입니다. 여기 지나가다가 그냥 뭐 괜찮은 거 있으면은 뭐 한두 개 정도 집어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야, 이거 과일 주스도 싸네. 20리라. 이스탄불에서 봤을 때 저런 과일 주스 거리에서 파는 거 한 60리라? 80리라 이 정도 했거든요. 정말 싼 겁니다. 일단 그리고 여기는 관광객이 엄청 안 보여요. 진짜 현지인들 사는 모습 제대로 볼 수 있는 것 같아서 나는 여기가 더 좋은 것 같아. 좀 재미없는 나라들 갔다 와서 이스탄불 처음 도착하고 좀 신나긴 했었는데 사실 며칠 지나니까 생각보다 막 재밌진 않았거든요. 터키의 바자르라고는 이스탄불에 있는 그랜드 바자르밖에 안 갔다 왔잖아요. 거기 갔다 오고 나서 여기 오니까 이렇게 쾌적할 수가 없어요. 사람도 적당히 있고, 이제 이쪽으로 오니까 좀 실내 시장 같은 느낌도 있네요. 뭔가 쇼핑을 하기에도 정말 좀 편할 것 같은 느낌입니다. 그리고 이 케머랄티 바자르 나와가지고 조금만 옆으로 가면은 바닷가가 바로 붙어 있어가지고 좋아요, 아주. 해변가 쪽으로 가까워지니까 건물들도 좀 느낌이 바뀌는 것 같습니다. 여기 해안가 가기 전에 보이는 게 이즈미르 시계탑입니다. 이게 이즈미르에서 가볼 만한 곳 2등이에요. 압둘 하미드 2세 즉위 25주년을 기념해서 세운 시계탑이라고 합니다. 조금 많이 당황스럽죠? 이게 생긴 게 조금 독특하게 생기긴 했네요, 이 시계탑이. 제대로 보여야 좀 더 이쁘게 보이긴 하는데 색감이 잘 안 표현되네. 여기에 있던 이 조그만 모스크 이름이 코낙 모스크입니다. 이쪽 위로 좀 올라가면은 코르돈 보이유라는 그 카페, 그리고 박물관, 미술관, 메인 스트리트인 것 같아요. 그쪽으로 가서 해변가 구경하고 카페도 가보고 밥도 먹고 거기 뭐 무료 박물관도 있기 때문에 이것저것 쭉 한번 거기 가서 구경해 보겠습니다. 해변가 주변이라서 케밥집만 보이는 게 아니라 seafood 음식점들도 보이는 것 같아요. 저 이스켄데르 케밥이 그렇게 맛있다는데 아직 저걸 안 먹어봤네. 바람 소리가 좀 많이 들어갈 겁니다. 이 바닷가 주변으로 오면서 더 세졌거든요. 원래 이렇게 물보다 한참 위에 있어야 정상인데, 야, 이건 뭐냐? 그냥 파도 세게 치면은 바로 맞겠다. 이게 바람도 세가지고 제가 지금 저기랑 거리가 좀 상당하거든요. 근데 계속 물 날라오는 거 맞아요. 와, 야, 이거 바람 지금 어마어마하게 세네.
땀은 안 나서 좋다. 이스탄불에서 제가 위치에 따라서 아메리카노 가격이 다르다고 했잖아요. 아메리카노 벤티 사이즈가 95리라입니다. 이게 이스탄불에서 제가 두 곳에 스타벅스를 가봤는데 벤티 사이즈가 105리라였거든요. 아, 여기가 10리라가 더 떨어지네. 아, 그냥 도시마다 가격이 다른 건가? 여기 박물관 이름이 아타튀르크 박물관이고 터키 초대 대통령인 아타튀르크가 지은 건물이라고 해요. 입장료는 없다고 봤습니다. 입구에서부터 free라고 얘기해 주시고 엄청 친절하십니다. 이게 그 대통령 관련된 박물관인 것 같아요. 딱 봐도. 건물은 생각보다 엄청 작은 편이에요. 그래도 일단 뭐 무료인 것 자체가 개꿀인 거죠. 저 침대는 근데 왜 이렇게 작지? 아까 저 방에 있는 침대도 엄청 작던데. 이제 여기가 2층에 있는 마지막 방입니다. 여기까지 보면은 전체 다 본 거예요. 나가보겠습니다. 아타튀르크 박물관에서 나와서 검색해보니까 여기 옆으로 조금 걸어가면은 이즈미르 마스크 박물관이 또 있네요. 근데 거기도 입장료가 무료예요. 그래서 거기까지 한번 구경해 보겠습니다. 근데 그 마스크 museum을 정확하게 위치를 찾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리뷰를 보니까 현지인들도 여기에 뭐 박물관이 다른 게 있어? 이렇게 할 정도로 알려지지 않은 <laughs> 박물관이라고 해요. 요 사이에 그 박물관이 있다는 건데 이러면 사람들이 알 수가 없지. 박물관을 이런 데다 만들어 놓는다고? 이미 지도상으로 그 박물관 있는 위치를 지나서 왔거든요. 박물관이 안 보이는데? 건너편으로 넘어가서 있는 건가? 여기 이제 좀 안쪽으로 들어와야 여기가 번화가였네. 잠깐 번화가 구경하기 전에 이쪽 방향으로 그 마스크 museum이 있나 일단 확인한 다음에 없으면은 뭐 없는 거죠 뭐.
Hareketler yap Tolga abi. <laughs> Ya bırak Allah aşkına. See you. Thank you. My gift. Ah! Thank you. How much money?
It is?
How much?
Maybe 700 euro? 갑자기 지나가다가 터키 형님이 이 카메라가 좀 궁금했나 봐요. 이 뭐 무슨 내용은 없는 영상이지만 그래도 이 영상도 써야겠죠? 아, 여기 있네요. 마스크 museum. 근데 이게 열려 있는 거가, 야, 이러니까 여기가 박물관이 있는지 없는지도 사람이 모르지. 엄청 조그맣게 있습니다. 이게 마스크가 이 나라 것만이 아니라 좀 각국의 마스크인 것 같아요. 여기가 5시까지라서 구경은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아까 그 1층에 보여드렸던 거랑 지금 여기 이렇게가 끝입니다. 정말 작죠? 자, 그럼 이제 나가서 이동해 보겠습니다. 아까 저 해변가 걸어 다닐 때 야, 사람 진짜 없네 이 생각했는데 여기 오니까 사람이 다 여기 있었구나. 생선구이가 89.90밖에 안 하는데 4,000원도 안 한다는 건데 가격 엄청 괜찮네요. 이 메인 스트리트에서 한 골목만 넘어오면은 있는 우스타 타바키라는 음식점입니다. 오, 식당도 깔끔해 보이네요. 이게 괜찮을 것 같다. 여기 가서 먹어보겠습니다. 자, 이게 메뉴판인데 이스켄다르 케밥이 200이에요. 200. 근데 샐러드도 주고 밥도 같이 주나 봅니다. 야, 이거 100g이라기에는 양이 상당한데 이게 200리라입니다. 샐러드까지. 이거 이스탄불에선 상상도 못해요. 샐러드도 뭐 이 야채 저 야채 많이 넣어주네요. 이걸 레몬까지 뿌리기에는 너무 시큼할 것 같다. 딱 지금 이 정도가 딱 좋은 것 같아요. 근데 그리고 여기에 왜 요거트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이스켄데르 케밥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근데 110g이라고 나와 있는데 110g보다는 양이 훨씬 되는 것 같아요. 맛있네요. 처음 먹어보는 거라서 다른 데랑 맛을 비교해보진 못하겠지만 여기 밑에 그리고 무슨 빵 같은 게 깔려있어. 반죽 같은 거. 되게 많이 먹어본 맛이긴 해요. 토마토 소스 맛이야, 토마토 소스. 근데 충분히 맛있어요. 망할 파리놈이 먹는 걸 좀 너무 방해. 야, 이거 이제 밥을 먹고 나왔는데 갈 곳이 없긴 하거든요. 다시 한 블럭 넘어가서 그 번화가 쪽 좀 걸어 다녀 볼게요. 오늘이 주말이거든요. 여기를 밤에 돌아다녀 볼까, 아니면은 오늘 숙소 돌아가서 돌아다닐 곳을 찾아볼까 고민 중입니다. 지금 번화가 쪽 옆으로 쿨투르 파크라고 좀 커다란 공원이 있거든요. 칭칭 총은 아무 말도 못할 꼬마애들이 저런 거를 꼭 하는 애들이 있긴 해요. 근데 사실 저는 저런 거 별로 신경 안 씁니다. 아이들이라서 아직 머리가 덜 자란 상태고, 또 제가 뭐 저 친구들의 부모님도 아니라서 저 친구들을 훈계할 필요도 없고 그렇다고 생각하는 편이에요. 뭐 싸움을 걸면은 그냥 싸움을 할 수는 있겠지만 굳이 저런 건 별로 신경 안 쓰는데, 방금 좀 크게 들려가지고 저도 모르게 화를 낼 뻔 하긴 했는데 사실 별로 신경은 안 씁니다. 어찌됐건 갑자기 말이 끊어졌는데 갈 곳이 없어서 <laughs> 일단 그 공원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쿨투르 파크. 이 이즈미르 시티에서는 가장 큰 공원입니다. 여기 일자로 보면은 가운데 동상 같은 거 있고 옆으로 야자수들 깔끔하게 잘 돼 있어요. 여기 공원 안에 뜬금없이 그 이집트에 있는 오벨리스크가 있다고 봤거든요. 사실 그게 궁금해서 이 공원을 와보고 싶긴 했었어요. 아, 이거 표기돼 있는 그림이 진짜 이집트에 있는 오벨리스크 그런 거 그려져 있는 거랑 똑같네. 이집트 관련된 게 맞나 보네. 이것도 이집트에서 갖고 온 건가? 안에 뭐 놀이공원도 있대요. 이 공원 안에 다채롭게 돼 있습니다. 아, 진짜 저기에 미니미하게 놀이공원이 있네요. 안에 들어가는 입장료는 따로 없을 것 같아요. 이 놀이공원의 이름은 루나파크입니다. 제가 뭐 이 놀이기구를 타려고 가는 건 아니고 터키 놀이동산은 어떻게 생겼는지 그냥 궁금해서 잠깐 들려봤어요. 놀이기구도 이렇게가 끝인 것 같아요. 미니 자이로드롭, 롤러코스터 하나, 바이킹, 미니 바이킹, 범버카. 손님이 한 50명도 안 될 것 같아요. 가격은 한 번 타는데 75리라, 그리고 12번 타는 게 750리라입니다. 웬만한 놀이공원 자유이용권하고 가격이 똑같잖아. 겁나 비싸네. 전 엄청 쌀 줄 알았거든요. 다 구경한 것 같습니다. 나가볼게요. 여기 시티 내에서 볼 거는 다 봤다고 봐도 무방하거든요. 이렇게 영상을 끝내면은 너무 짧을 것 같고 일단 숙소 가서 좀 쉬다가 다시 나와 볼게요.